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루 한 절 헬라어 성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쉬운 문장부터 쉬운 문장부터 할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헬라어 성경 안으로 들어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배우는 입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나하나 무엇이 문제이고 이것이 어떻게 해석돼야 되고 어떻게 되는 것인지 함께 생각해보고 함께 고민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든 사랑하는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헬라뿐만 아니라 헬라 속에 있는 그 의미, 그 은혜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나는 헬라에 관심이 없다. 나는 헬라 잘 못한다. 나와는 맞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신약 성경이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나도 헬라어를 알고 싶다. 나도 헬라어와 친숙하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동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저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보고 싶은 말씀은 아주 짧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자, 따라하겠습니다. 한 절 한 절 따라하겠습니다. Πάντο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하면 판은 여러분 뭡니까? 판은 모든, 전체의 그런 말이죠. 팬데믹, 팬데믹 하면 유행병 그런 말이죠. 판은 전체의 모든 그런 말로서 여기는 부사입니다. 항상, 언제나 그런 말입니다. 영어로 하면 always, 항상, 언제나. χαίρετε라는 말은 χαίρο라는 기뻐하다라는 말의 이인칭 복수 명령법입니다.
χαίρω 기뻐하다라는 말에 이인칭 복수 명령법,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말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그 피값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입니까? 얼마나 고귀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다심으로 구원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인도하시고 지키실 것입니다. 천국에 이르도록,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신 우리를 반드시 지키시고 반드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패하고 넘어지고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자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지만 고꾸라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이 말씀을 항상 마음에 두고 마음에 두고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할렐루야. 샬롬.